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신나게 마셔보겠습니다. 주제도 모르는 놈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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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못 보시는 분이 네, 혹시 자기소개 해주시자면 예.
아, 네네. 저는 위알키트라고 vial 업체 대표입니다. 네네네.
오.
<laughs> 모르시는 분.
와. 대표님이 여기까지 무슨 일로?
제가 오늘 이제 신제품이 나와가지고. 네.
오.
<laughs>
그렇다는 말은 이거는 협찬입니다. 예! 또 이렇게 대표님께서 직접 행차를 하셨으니까 저희가 또 특별한 또 술을 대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셰리 위스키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위스키 바로 글렌드로낙 12년, 15년, 21년입니다.
와, 맛돌이다, 맛돌이. 진짜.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일본에서 공수해온 아주 특별한 글렌드로낙이 있는데요. 여기 위알키트의 vial에 담아서 이렇게 야, 여기 딱 있죠?
오, 와.
문익점이야?
<laughs> 여기 모카씨예요. 그래서 위알키트 convenient case에 담아온 이 특별한 위스키는 조금 있다가 정체 공개하도록 하겠고요.
오.
그럼 일단 여기 이렇게 위알키트 convenient case 이렇게 간단하게 이 제품에 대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네, 이거 열면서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네.
예.
좋습니다. 기존에 쓰고 있던 케이스가 있죠. 그 케이스에서 이제 불편한 점을 좀 보완해서 이제 국내에서 출시한 유일한 케이스입니다.
네네. 아, 국내
오.
네. 아, 그럼요.
유일이에요? 하긴 이런 케이스들 보면은 약간 여행 가방처럼 생긴
맞아요.
네.
거 양철로 된 느낌. 이거 딱 보자마자 일단 이 외면이 되게 고급스럽잖아요.
안 이뻐. 네.
아까 냄새 맡아봤잖아.
네.
<laughs> 가죽 냄새.
<laughs>
내부도 vial이 뭐 흔들리거나 뭐 충격받지 않게 딱 짱짱하게 돼 있어요. 사실 이번에 이 까농베르님이 이 협찬을 물어다 주셨어요.
네. 아, 저희 회사에도 위스키를 정말 좋아하는 분이 계시는데 모임에서 우리 대표님을 알게 되셨대요.
또 이게 마당발이야, 이 형이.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걸 회사에 가져오더니 이거는 정말 지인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위스키 좋아하는 사람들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분이 이거 갖고 와서 첫 마디 가서 야, 만져봐, 만져봐. <laughs> 말투가 이렇거든요.
너무 자랑이 너무 심한데?
네, 너무 자랑하고 싶으, 아니 자랑을 너무 하고 싶으셔가지고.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이 convenient case가 한 종류만 나오나요? 내부 구성이?
아니요. 내부 폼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넘어갈게요. 네.
아, 이것도,
네네. 이 몰드는 추후 계속 개발을 할 예정이에요.
오, 주제,
아, 요거는 딱 글렌캐런 두 개네요.
네, 맞습니다. 안에 이제 내부 폼을 이렇게 변경하실 수가
오,
이야.
있습니다.
변신. 이야.
이제 어디 모임을 가실 때 이제 vial이 필요 없으시면은 이렇게 그냥 잔만 두 개 딱 들고 가시면은 이제 평소에 들고 다니는 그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짤그럭짤그럭 거리면서 꺼내는 것보다 이렇게 쫙 꺼내면은
네.
아, 그럼요.
<laughs> 이렇게 꺼내면은 인싸가 된다.
<laughs>
그리고 이 케이스 안에 보니까 또 주머니가 있네요.
아, 맞습니다.
주머니에 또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예. 맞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개발했을 때 잔을 좀 많이 넣을 수 있게 해달라. 왜냐면 그때는 이 글라스 클리너 개념이 없었어요. 네, 잔이 많아야지 시음을 할 때 좀 편하다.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그러는데 <laughs> 10개씩 들어있어.
<laughs> 10개.
근데 우리가 모임을 갈 때 너무 거추장스럽잖아요. 그럴 때 이제 필요한 게 이 글라스 클리너. 그렇죠.
아, 여기
이게 마이크로 화이바라는 재질로 만든.
아, 마이크로 화이바.
네네.
네네.
우리는 이제 빠르게 닦고 빨리 마셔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네네.
여기 또 라벨도 있네요. 이거 라벨 쓸 수 있게. 원래는 이런 거 없으면은 견출지에 대해서요.
네, 견출지에다가 그런 거 보면 또 술 먹고 써서 내가 뭐라고 썼는지 잘 몰라. <laughs> 맛있다.
맛있다. 미국 거.
미국 거.
미국 거. 이렇게 또 구성이 되게 짱짱한데 그 위알키트 convenience 세트 만약에 구매한다면 어디에서 구매할 수 있나요?
아, 네. 네이버 스토어에 위알키트를 검색하시면은 거기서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
아, 네.
네.
근데 가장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잘 들어왔어요. 네, 타이밍 좋았어.
네, 잘 들었.
위알키트의 convenience 세트 가장 쉽게 무료로 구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야,
위알키트 convenience 세트 내가 가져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댓글을 써주시면은 저희가 무작위로 추첨을 통해서 총 3분께 무료로
무려 3분.
세 분입니다.
이 위알키트 convenience 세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야,
와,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아, 대표님
아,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러면 이거 마실 준비 되셨나요?
아, 그럼요.
이때 못 드신다고.
네.
못 드신다고 하시.
뭐야? 네.
마음을 바꾸신 것 같은데?
아, 제가 진짜 방금 마실 뻔했어요.
그러니까 I can do it.
아, 분명 차를 가져오셨다고 하셨는데.
탁 치니까 할 수 있어.
아, 하지만 아쉽게도 제가 오늘 차를 갖고 와서
아, 네.
적으로.
이거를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제가 걸어왔을 겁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아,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네.
네.
아,
자, 그래서 오늘 먹어보실 글렌드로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저희가 또 제일 좋아하는 쉐리 위스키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글렌드로낙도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풍파가 심했더라고. 얘네도 이제 여기저기 팔리다가 1996년부터 2002년까지 문을 아예 닫았었대요. 그러다가 얘가 2008년에 누군가한테 인수가 되면서 화려하게 부활하는데, 그 누구가 누구냐? 바로 벤리아 컴파니. 벤리아 컴파니 누가 있었냐? 바로 빌리 워커.
와,
그래서 빌리 형이 글렌드로낙 인수한 다음에 쉐리 위스키로 프로듀싱이 기가 막히게 돼가지고 2017년, 10년도 안 돼서 얘를 미국의 브라운포맨에 딱 exit을 하면서
팔았겠지.
완벽하다.
지금은 이제 레이첼 베리라는 분이 마스터 blender를 맡고 계십니다. 근데 이 글렌드로낙이 빌리 워커 시절하고 또 레이첼 베리로 바뀐 시절하고 조금 이게 맛이 다르다는 그 얘기가 좀 있어요.
얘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썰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96년부터 2002년까지 문을 닫았으니까 그때 원액이 되게 부족해가지고 지금 고숙성 원액, 그러니까 20년 넘은 원액이 되게 부족하다. 또 하나는 이제 브라운포맨도 미국 대기업이잖아요. 자본주의의 본산, 미국의 대기업이라서 레이첼 베리도 결국 일개 직원이다.
아,
대기업에서 흔히 얘기하는 효율화,
네, 네.
미국식 자본주의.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비용 절감으로 좀 맛이 좀 변했다, 그런 얘기도 있고, 마지막 세 번째, 빌리 워커가 <laughs> 쪽쪽 다 팔아먹고 레이첼이 딱 창고문을 여니까 아무것도 없더라.
아무것도 없었다.
그래서 지금 레이첼은 굉장히 똥쇼라는 중이다.
어떻게 그걸 똥이라고 하냐.
<laughs> 고군분투.
고군분투.
고군분투를 하고
이런 세 가지 썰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저희 궁금해지잖아요. 진짜 레이첼의 맛과 빌리의 맛이 다를까? 그래서 아까 준비한 요 vial이 등장합니다. 일본에서 공수해온 글렌드로낙 21년 빌리워커 버전입니다.
이야.
야, 이거는 비싸겠다.
요거다.
귀한 거다.
얘는 못 구해요. 일본 특파원 준짱이 이제 바에서 일하잖아요. 특별히 구해온 거야.
아리가또 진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저희가 첫 번째로 먹어볼 술은 바로 글렌드로낙 12년 오리지널입니다.
뭐 거의 정수기에 꽂아놓고 드시잖아요.
아, 그렇죠.
네.
탈리스커 10년, 글렌드로낙 12년은 저한테는 생필품.
정기 배송 받고.
예. 그리고 요즘에 글렌드로낙들 가격이 다 미쳤는데 그나마 요 12년은 가격이 좀 괜찮은 편이에요. 한 9만 원 정도?
괜찮네요.
말하자면 이거 워밍업이죠? 입을 적시는 거죠.
그렇죠.
좀 비어 있어가지고.
아, 비어 있어가지고.
네. 많이 풀렸다.
오.
와, 많이 풀려서 확 올라와요.
오.
네.
짠, 짠.
짠.
아, 진짜 전보다 많이 풀렸다.
과일 냄새. 많이 풀렸어요.
이게 확실히 많이 비었으니까 풀리는 속도가 빠르네.
그래서 약간 모든 쉐리의 그 숙명, 그 약간의 황내 뭐 이런 것들이 잘 잡혔어요.
이제 좀 기어 올라온다.
네.
아.
역시 대표님이 설명을 잘하시네.
대표님 설명 잘하시네.
드셔보실까요?
네,
네.
아, 예.
드셔볼까요?
네.
자.
짠, 짠.
좀 풀려서 그런지 단맛이 좀 옅어졌다.
네. 입에 들어왔을 때 원래 이제 드로낙이나 이런 쉐리 계열은 한번 힘을 팍 줘야 되는데 에벨레해요.
탕 치는 게 있어요. 예.
이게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풀려야지 또 향이 피어오르는데 또 적정 시음 시점에 지나면 너무 이게 빠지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부드러운데요?
그물텅 하고 넘어가는 그런 기분이. 그래서 그런지 약간 그 오크 노트라고 하는 황 같은 맛이 좀 있다.
그게 많이 나. 지금 일본 고베에 있는 유황 온천에 온 기분이야.
아, 유황온천 맞아. 유황온천. 지난번에 짱짱하게 맛이 느껴졌었던 그 과일 향이나 건자두, 베리 이런 맛이 많이 죽었네.
기본적으로 도수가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내가 저 말할 줄 알았다.
네. <laughs>
<laughs>
결국 그 결론이었어요?
대표님도 도수 높은 거 좋아하시네요.
대표님도
향이 어느 정도 가득 차 있을 정도의 도수가 돼야 시간이 지나도 어느 정도 이 체급을 유지한다.
근데 도수가 진짜 향을 잡는 힘 같아요.
근데 너무 세긴.
도수가 낮을수록 더 못 잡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 예, 진짜. 예, 그러니까 확실히 50도 이상 되면은 시간이 지나도 향이 그대로 잡혀있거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글렌드로낙 12년은 따면 다 먹어야 된다.
따면 다 먹어야 된다.
<laughs>
따서 2주 안에 다 먹어야 된다.
좋은 얘기다.
네.
자, 저희가 두 번째로 먹어볼 위스키는 바로 글렌드로낙 15년 리바이벌입니다.
리바이벌.
이야.
아.
이름이 왜 리바이벌이냐? 얘가 실제로 단종이 됐었대요. 2015년에 단종이 됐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 연도를 보면서 되게 의문점이 하나 들었어. 96년부터 2002년까지 닫았다고 했지. 그러면 사실 2011년부터 2017년까지는 15년 숙성 원액이 없어야 되잖아. 그러면 빌리 형은 뭘 판 거야?
기간이죠.
어? 그래서 사실 예전에 15년이 사실 15년이 아니라 더 고숙성이다라는 말이 있었어요.
사실은 미니멈인 거잖아요. 몇 년 하는 게 미니멈이니까 15에는 15가 없다. 최소 17이나 18일 거다.
최소 18이다 그런 말이 있었어요. 실제로.
이야.
엄배를 때린 거죠.
그런 식으로.
네, 직구 엄배 때리듯이 우리 15년만 숙성시켜도 이 정도 맛이 납니다 하면서 이제
겸손 버전.
빌리 형 대체 뭘 판 거야? <laughs> 자, 글렌드로낙 15년. 아우.
그 받을 때 여기 옆에 손 대고 있으면 손에 한두 발 떨어지거든요. 그거 이제 향 맡으면 돼요.
내가 손이 떨려가지고.
그러면은 네, 여기
무슨 말이야? 너 혹시 바 같은 데 들어가서 그렇게 해서 다 먹니? 죄송한데 저 손 좀 대고 있어도 될까요? 하면서 아, 취한다?
자, 15년.
자, 어?
그래도 얘는 그래도 그 단냄새가
셰리 향이 훨씬.
단내가 올라와.
묵직하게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게 있네.
달다 달다.
체리 잼 같은 절인 체리.
절인 체리.
난 체리가 진짜 많이 난다.
레이체리. 짠!
짠!
짠.
짠! 짠.
그래도 뒤에 단맛이 있다. 무게감이 있네, 무게감이.
얘는 좀 쉐리 같네요, 그래도.
근데 써요.
<clears throat> 좀 쓴맛이 있어.
뒤에 써요.
써요.
뒤에 써요. 쓴맛이 입맛을 돋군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입맛을 돋구는 정도의 쓴맛보다 조금 더 세요.
맞아. 조금 넘는 것 같아.
왜 혀에 약간 찝찝한 게 있죠?
그건 평소 때 많이.
그건 아니 그거 백태 아니에요, 백태?
아, 그런가요? <laughs> 백대.
거부감. 예.
이제 위스키도 입에 넣었을 때부터 삼켜서 후향까지가 이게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뒷맛이 살짝 튀니까 약간 앞뒤를 평가 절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와일드함을 넘어서 약간 좀 부담스러울 정도.
원래 꾸덕한 쉐리 먹을 때 안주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근데 쓰니까 뭘 먹고 싶은 생각이
잠깐 침이 고여.
그러네.
그러게.
네. 그래서 뭐다? 기본적으로 향이나 이런 걸 풍부하게 계속 내가 지니고 있으려면 도수가 중요하다.
야, 역시 대표님.
아, 대표님 잘하시네.
<laughs> 잘하시네.
짠!
자.
아, 네. 쭉 드세요. 네.
아, 근데 지금 그 한 움큼 확 들이켰잖아요. 그러니까 좀 맛있다.
괜찮아.
그러니까 좀 포도향도 좀 있고. 얘는 확 먹어야 되나? 조금씩이 아니라?
이게 말씀하신 거 저도 조금 많이 입에 먹어봤는데 레이어가 되게 얇아요. 포도 맛이 난다 혹은 뭐 향신료 맛이 난다 했을 때 혓바닥에 그래도 한 1초 이상은 머물러줘야 내가 이거를 판단할 정도가 되는데 얇은 종이를 그냥 갖다 댔다가 끊어지는 것처럼 혀에 뭔가 향이 왔다가 톡 톡 하고 끊기니까 뭔가 느끼기도 전에 이게 끝나버려요.
<laughs> 아.
아, 근데 되게 기특하지 않아요? 이렇게 맛 표현해주는 거 보면 잘 키운 펫 같기도 하고.
<laughs> 되게 뿌듯해하네.
이거 키우느라고 얼마 든 줄 알아?
아니 얼마가 단지 있었어요?
지금까지.
네? 생생 단지.
네 돈 내 돈이 어딨어? 우리 사이에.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한 것처럼.
자, 저희가 마지막으로 먹을 위스키 바로 글렌드로낙 21년 레이첼배리 버전과 빌리 워커 버전입니다.
이야.
야, 야, 대가리 깨기다.
왔다 왔다. 야,
사실 앞에 두 개는 이걸 먹으려고 빌드업 쌓는 거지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렇지. 아, 그래. 거기다가 얘는 도수도 좀 더 높아요. 48도.
아, 그치.
야,
조금 더 높아요.
색깔 봐요, 색깔.
아니 뭐
야, 일단 색깔이 거의 커피야.
야, 색깔 봐.
요것도 제가 사실 일본에서 샀어요.
아.
가격 차이가 너무 나거든. 우리나라에서 60만 원.
와.
근데 일본에선 3만 원.
괜찮네.
그치, 살만하죠. 요거를 준짱한테 부탁해가지고 야후 옥션에서.
아니 이거 준짱 뭐 약점 잡았어요?
야호. <laughs>
이 친구는 별칭이 Parliament예요.
담배란 뜻이죠?
담배. <laughs> 미국 양담배란 뜻입니다.
<laughs> 양담배.
양담배?
네.
Parliament가 원래는 의회란 뜻이잖아요.
의회.
의회란 뜻이면은 뭐 예전에 뭐 의회 높은 나으리가 좋아했고 뭐 이런 걸 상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글렌드로낙 증류소에 정원이 있는데 그 나무에 까마귀들이 많이 산대.
음. 음.
까마귀들이 아주 시끄럽게
공룡인데? <laughs>
그렇게 까마귀들이 시끄러우니까 마치 의회 같다.
점프 많이 뛰었네.
너무
근데 아니
<laughs> 너무 뛰었다.
너무 갖다 붙인 것 같은데?
근데 여기도 영국 의회가 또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아! 이걸로 유명하잖아요.
아, 그렇게 하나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레이첼 버전부터 한번 맛을 볼까요?
네.
2019년 병입한 버전.
9년.
네.
아, 좋아요.
야.
아, 나 지금 살짝 설레.
진짜 내가 손이 떨려가지고 자꾸 흘리나 봐.
봐봐, 여기 지금 이렇게 묻잖아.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진짜.
토큰에 이렇게 묻거든 이거. 짜잔.
자, 21년. 자, 요거 레이첼 버전입니다.
네.
야, 이거 짠하러 가는데 막 향이.
와, 그러니까.
와.
야, 오! 15년까지는 워밍업이에요. 체험판.
와.
이게 아까 저희가 뭐 체리 향 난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딱 코를 댔을 때 붉은 과일 최소 세 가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사과도 있고 뭐 자두도 있고 체리도 있고 포도도 있고, 그러니까 과일만으로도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고, 거기에 이제 오렌지 껍질이나 레몬 껍질,
야.
필.
아, 약간 마멀레이드, 마멀레이드.
라임 껍질 이런, 네, 그런 느낌도 나고, 지금 말한 과일 향들이 어쨌든 살짝 산미가 있는 위로 튀는 향들이잖아요. 밸런스가 잡혔으니까 꽉 눌려줘요.
묵직하게.
그니까.
야.
그리고 얘가 고급스럽진 않아. 되게 와일드한데 그 상남자 같은 스타일 있잖아.
이피디님이 항상 도시에서 먹고 싶은 맛 vs 캠핑 가서 먹고 싶은 맛으로 보통 표현을 하시잖아요. 근데 도시 같다라는 표현은 보통 다 이런 향이나 짚어주는 느낌이거든요.
부드러운 느낌.
부드러운 느낌으로 짚어주는 느낌인데 얘는 그게 아니라 뭉탱이로 과일 보따리야 팡 놔주고 이런 맛도 있어 팡 놔주고 이런 느낌이에요.
절제미. 아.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 맨션.
와르르 향이 쏟아지는 느낌. 먹자, 먹자, 먹자.
근데 세련되지 않은 느낌은 아니에요,
아, 과일.
아, 그렇죠.
또.
아, 그렇죠.
오케이, 이거다.
아, 얘 피니시가
너무 좋다.
아, 후향 이 피니시 좀 봐.
와, 맨.
얘도 쓴맛이 있는데 이게 조화롭게 그 뒤에까지 가니까.
그치.
밸런스가 잡혔다고 느끼는 게 나무 향이 나는 와중에도 이 나무가 과일을 품었던 나무인 게 계속 느껴져요. 같이
어.
아, 그치, 그치.
와, 같이 와. 과일을 나무에 싸서 드셔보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그런 느낌.
일단 향의 그 두께부터 완전 다르고, 그 다음에 제 기준으로는 한 18년에서 20년 넘어가야지만 나는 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향신료도 시나몬 이런 종류, nutmeg 이런 종류가 아니라 그러니까 풀떼기 향신료의 냄새들이 나거든요.
넛맥. 아.
20년 넘어가야지 나거든요. 그 향을 막 가지고 있기 시작해요.
아, 달래 먹을 때 나는
아, 그런 느낌.
아니, 그 나물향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쓴맛이 정도는 아닌 쌉쌀하면서 입맛 돋구는 그런 맛.
음.
개꿀.
Tasting wheel에 달래라는 게 있으면 이거 분명히 달래 다 들어간다.
어.
어우, 달래 하면서.
달래.
사실 15년 전에는 그냥 얘가 깊이가 없으니까 쓴맛으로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고숙으로 갈수록 특이한 향신료나 그런 풀향들이 많이 쌓이는데 그런 걸 가지고 있기 시작한 딱 그
음.
아.
선인 것 같아요.
단순한 과일 향이라기보다도 되게 복합적으로 그냥 야생의 과일이랑 약초랑 허브 이런 거 다 따가지고 같이 먹는 기분이야.
그러니까
이피디님 다 드신 거 보니까 합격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도련님 인증.
아, 이거 육회하고 딱 마시면 좋겠다.
음.
아니, 고군분투가 이 맛이면 빨리 꿀 빨았던 시대의 걸 주시오.
자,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글렌드로낙 21년 빌리워커 버전 여기 위알키트 convenience 세트의 vial로 담았습니다.
야. 와. 와, 밀수품이다.
와. 근데 이 때깔은 아까보다 좀 옅은 것 같다. 근데 밑밥을 좀 깔고 들어가면은 요거는 2월에 받았잖아요.
그러게.
맞아요.
약간 맛이 좀 빠졌을 수는 있어요.
틀렸을 거예요.
그건 좀 감안하시더라도 어쨌든 빌리 형이 만든 맛이다.
예. 저희 짠 해볼까요?
아이, 야,
와.
빌리 워커.
자, 빌리 형의 맛.
오, 야.
오!
이거 알라키인데 이거?
다르다.
이거 완전 다른데?
아, 이거 알라키인데 이거?
와.
이 친구가 맛을 알아.
훨씬 더 묵직하게 달아.
네.
이거 레이첼 누나가 문 열었을 때 없었다, 아무것도.
아니, 이거를 레이첼 누나한테 주자. <laughs>
<laughs> 아, 훨씬 더 깊게 들어와요.
아, 이게 진짜 무슨 흑설탕 같은 냄새가 나고.
와. 그러니까
전 약간 그 하리보 꾸덕한 젤리 있잖아. 젤리 같은 맛, 젤리 같은.
와.
이건
이거는 완전 사탕수수.
이거는 그냥 사탕이야, 사탕.
사탕이야.
음.
와, 이거는
우와.
꾸덕한 쉐리가 싫다고 하면서 나도 모르게 기대하는 그게 이런 맛인가 봐.
맞아. 그쵸.
맞아.
예.
달아라고 하면서 좋아하는 그런 거 있잖아.
그래. 그래.
제가 그 명절 때 백화점 가서 진짜 비싼 샤인머스켓을 봤어요. 선물 세트로.
아,
그건 거의 막 몇십만 원이더라고, 한 송이. 그 향이 나요.
한 송이 몇십만 원이야.
<laughs> 와.
자, 빨리 먹어보자. 먹어볼게요.
흑설탕으로 감싼 포도.
어. 와.
그거 다른 술인데요?
맛의 뉘앙스가 많이 다르다. 이게 뭐랄까, 아까는 쓰나미처럼 이렇게 와일드하게 확 덮치는 맛이었다면은 얘는 잔잔하게 싹 밀고 들어오는.
맞아. 이건 약간 오래된 책 맛 난다.
맞아, 맞아. 너 염소야?
내가
홈념념.
그리고 엄청 오일리해.
아, 오일리.
엄청 오일리해.
맞아, 맞아. 오일리.
오일리해.
이 오일리한 맛이 쓴맛을 착 감아주면서.
음.
그러게.
아까 레이첼 누나 거는 다 마시고 향에서 그렇게 큰 향이 안 났거든요. 근데 이거는 나는 향도 너무 좋아요.
이게 향의 종류가 이제 위로 뜨는 향이 있는데 얘는 이 안에 엄청 남아있어.
우리가 말이 존나 많잖아.
아니, 향이 많이
텐션 안 올랐었는데
<laughs>
이렇게 맛있지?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게 맛있네.
<laughs> 최근에 진짜 맛있다라고 생각하는 위스키가 별로 없었거든요. 와, 진짜 맛있어.
왠지 빌리 형 이거 30년 넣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제가 얘기한 고숙성에서만 나는 향 있잖아요.
<laughs> 30년 넣었어.
그것도 이게 훨씬 더 진하고 잘못해서 과숙성되면 그 맛이 되게 이상하게 맴돌거든요.
그치, 그치. 맞아. 오래된 책 같은 맛.
근데 그 진한 게 튀지 않아요.
예전에 약간 발렌타인 30년 가져왔을 때 나는 그 특유의 그 오래된 향 같은 게 나는데, 아, 근데 이렇게
예, 예.
이게
마시면 인수했겠는데? 이렇게 쫙 따라주면서 이거 인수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하면은 살래 살래!
이거 살래?
레이첼 너가 만들어봐 했는데 문 열었는데 없는데요?
없네?
야 이거
<laughs>
뭐야?
3번이야 3번.
없잖아!
어.
그리고 사실 master distiller나 마스터 블렌더 사실 뭐 바뀌어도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게 빌리워커에서 레이첼배리로 바뀐 이 글렌드로낙만 화제가 되는 거는 그만큼 뭔가 맛의 변화가 있고 그 사람들한테 화제가 될 만한 거리가 있으니까. 근데 이게 확실히 느낌이 다른 게 아까 레이첼 버전은 야생의 그 와일드한 상남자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오래된 숲에서 사는 현자 같은 느낌.
음.
개인적으로는 향은 빌리 형께 좋았고 맛은 레이첼 게 좀 좋았어요. 저 와일드한 게 좀 좋아가지고.
음. 진짜 한 잔 더 마시고 싶어요.
저는 맛도 향도 이게
근데
저도
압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향은
빌리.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21년에서 자기 취향에 뭐가 맞았는지 한번 꼽아보면서 마무리 해볼까요?
그냥
나는 레이첼 버전이 좋았다, 거수.
너 그냥 여자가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자, 그러면 빌리 버전이 좋았다, 거수.
이거 메뉴.
아,
난 반 정도. 향은 좋았으니까.
네.
근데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못 드셔봐요.
이게
못 드셔. 빌리 버전 못 드셔봐요.
그러니까.
이거 비특질이야 이거.
요건 비틱.
아, 그래요?
우린 먹어봤다. 너네 못 먹지?
<laughs> 죄송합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글렌드로낙 12년, 15년, 21년 먹어보면서 특히 21년은 레이첼배리 버전과 빌리워커 버전 다 먹어봤는데요. 이 레이첼배리 버전과 빌리워커 버전은 사람들이 다르다고 했는데 먹어보니까 진짜 달라.
네.
왜 한국 사람들이 알라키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아, 그래.
빌리 워커가 만들고 싶은 위스키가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위스키.
그게 있어.
맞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술들도 어디 가서 편하게 즐기려면 휴대성이 중요하잖아요. 이 휴대성을 잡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위알키트가
위알키트가 필요하다.
아, 뭐야, 대표님이었어?
필요하다.
<laughs>
아, 역시.
아, 대표님 맞네.
네, 이거 한 병에 60만 원인데 이거 딸랑딸랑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캠핑장에서 먹을 수 없잖아요. 60만 원짜리 가다가 톡 해가지고 톡 깨지면 어떡해.
그렇지, 그렇지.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방법이 있다. 그것이 무엇이다?
위알키트다.
위알키트다.
핵가방 같은 거다.
컨비니언스 센터.
네.